네, 안녕하세요. 새해가 밝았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고 좋은 일이 많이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저는 시니어 IT 봉사 김종수. 예, 회원님들 이제 아시죠? 예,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디바이스 케어에서 배터리와 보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알림창을 내리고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아래로 내려가면 디바이스 케어 있는 거 아시죠? 그것을 눌러주세요. 오늘은 배터리 사용량을 줄이기를 하기로 하였으니까 우선 배터리를 눌러주세요. 앱별 배터리 사용 관리를 누르시면 어떤 앱이 배터리를 많이 사용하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필요하지 않은 앱을 삭제하고 화면 밝기 조절 등으로 배터리 소모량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다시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 꺾쇠를 누르시면 앞에 화면으로 나갈 겁니다. 배터리를 눌러주시고요. 점 3개를 누릅니다. 설정이 나오죠. 이것은 배터리에 대한 설정입니다. 여러 가지 설정을 할 수 있는 것들이 보입니다. 요즘에 안에 고속 충전 설정을 할 수 있어요. 이것을 누르면 충전을 좀 빨리 빨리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이것을 눌러서 필요할 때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보안으로 들어가 볼까 하는데 디바이스 케어로 들어오시는 거 이제 아시죠? 들어오시면 보안으로 터치를 합니다. 보안은 악성, 의심스러운 활동을 확인하여 휴대폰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휴대전화 검사라는 거 보이시죠? 이것을 눌러주십시오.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래에 검사되고 있는 앱들이 보입니다. 우리는 보안 검색이 끝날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이렇게 기다리시면은 안전하다고 나왔네요. 예, 보안 앱을 따로 설치하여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많이 알려진 알약이라든지 V3를 설치하셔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지난 시간과 이번 시간에 디바이스 케어를 배워왔는데요. 기능은 많지만 다 하긴 좀 어렵잖아요. 예, 휴대폰 최적화, 보안은 주기적으로 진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휴대폰 시작하는 것도 한 번씩 생각날 때마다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올해는 더욱 건강한 모습으로 빨리 만나 뵙기를 바라며 여기까지 시니어 IT 봉사자 김종숙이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